반갑습니다. 마인드TV 안상현입니다. 영상을 요즘 자주 올리지 않고 있는데요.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는 아니고, 제가 지금까지 이 주식 투자와 관련해서 아마도 500개 이상 영상을 올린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이야기하는 내용이 대부분 이미 이제 영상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거의 이제 반복되어서 나오는 내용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주 올리기보단 가끔 이렇게 소식을 전하는 방식으로 할까 하는데요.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도 결국 지난 영상들과 비교했을 때 새로운 내용은 아닙니다. 제가 투자하는 방식은 늘 동일합니다. 같은 방식으로 하고 있고 꾸준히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상황을 좀 보면요. 가장 대표적으로 제가 추천하는 종목은 바로 이 네 종목입니다. 제가 처음에 미국 ETF를 시작할 때 주로 매수했던 종목들이고 지금까지도 제가 추천하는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TIGER 미국 S&P500 1년 수익률이 31%이고, TIGER 미국 나스닥100 32%, TIGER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 21%, TIGER 미국 테크 탑10 46% 이렇게 현재 수익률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투자 종목들은 시가총액이 가장 큰 ETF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안심하고 투자할 수 있고요. 시가총액이 크다는 건 그만큼 주식을 보유한 사람이 많기 때문에 나중에 우리가 노후 생활비로 주식을 조금씩 사고 팔 때 보유한 사람이 많으니까 그런 매매가 상대적으로 쉽겠죠. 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면요. 반도체 관련해서는 제가 세 가지 ETF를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TIGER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1년 수익률 21%, ACE 글로벌 반도체 탑4 플러스 33%, KODEX 미국 반도체 MV 34% 이렇게 1년 수익률 나오고 있고요. 이 세 종목 중 하나만 선택해서 투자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제가 가장 그래도 많이 추천드렸던 건 ACE 글로벌 반도체 탑4하고 KODEX 미국 반도체를 많이 추천을 드렸죠.
자, 그리고 제가 빅테크 관련해서도 말씀을 드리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TIGER 미국 tech top 10 46%, 그리고 ACE 미국 빅테크 Top 7 Plus 지난 1년 수익률이 52%입니다. 둘 중에서 하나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근 많이 추천드렸던 건 ACE 미국 빅테크 Top 7 Plus를 많이 추천드렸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저의 뭐 투자 종목이 특별히 바뀐 게 없습니다. 제가 과거에 처음 미국 ETF 투자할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같은 방식으로 투자하고 있고요. 매월 적립식으로 매수를 하고 있고, 그리고 5년 이상 보유한다라는 것이 기본적인 매매 원칙입니다. 그리고 주식을 팔 때는 반드시 돈이 필요할 때만 주식을 팔고, 그렇지 않으면 그냥 장기 보유하는 것이 또한 매매 원칙입니다. 뭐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 투자 방법이 바뀐 적이 없고요. 그래서 늘 같은 방법이라 자주 시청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지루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기본적으로 5년 이상 장기 투자한다 그러면 저는 1차적으로 연금 계좌 추천을 드렸고, 그리고 ISA 계좌에서 투자하는 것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ISA 계좌에서 투자를 하시게 되면 15.4% 우리가 기본적으로 배당 소득세를 내는데요. 이 ISA 계좌에서 투자하면 9.9% 분리과세 적용이 되기 때문에 종합소득세도 포함되지 않고, 그리고 건강보험료 산정에도 포함되지 않고 그냥 9.9% 세금만 내면 되기 때문에 가장 깔끔합니다. 연금 계좌에서 투자하시게 되면 나중에 연금 받을 때 5.5% 세금만 내면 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 그리고 노후 생활비로 미국 ETF 적립식 투자하는 분들에게는 정말 딱인 상품이죠. 그리고 제가 최근에도 올려드렸지만 저는 일반 계좌와 ISA 계좌에서 TIGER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레버리지, 이건 이제 2배 레버리지죠. 이 ETF에 대해서 단기 매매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늘 동일한 투자 방법으로 계속해서 이 자산의 크기를 늘리기 위해서 집중하고 있고요. 꾸준히 지금도 매수하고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 거치식 투자 작년 8월, 7월 말에서 8월 초 사이에 2천만 원 투자를 하셔서 지금 현재 한 15% 정도 그렇게 수익이 난 상태고요. 그것도 5년 투자할 목표를 가지고 계속해서 투자를 할 예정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